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홍대 크리미디디에 있는, 아, 홍대 크리미디디에 있는 걸 홍대에 있는 크리미디디에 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하러 왔, 뭐 하러 왔죠?
자, 우리 우리도 보인다. 체크.
뭐 하러 왔죠?
오늘은 제일복권을 또 하러 왔어요.
네, 일본 뽑기 꽝 없는 뽑기를 또 하러 왔는데, 오늘은 음, 저번에 최근에 이제 이브이 한번 보여드렸고, 그 전에 피카츄 했죠?
응. 네가 먼저 앞으로 가야지. 소리 들리지.
아, 그렇죠. 네, 피카츄 했죠.
<laughs> 왜 이래.
아, 옆에서 말해야지 좀 소리가 잘 들어가니까.
그럼 옆에서 말해요.
네, 피카츄를 했었고, 오늘은 코일입니다. 코일.
<laughs> 침도 튀기네요.
음, 네, 감사합니다. 코일 아시죠?
네, 코일, 코일.
네, 코일 제이복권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 간단하게 다른 좀 새로운 거 있잖아요. 또 다른 것도 한번 뽑아보려고요.
응, 여기 이거 있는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짜라란
테라리움이 여섯 개가 있는데 어, 한 개당 만 사천 원인가인데 랜덤으로 나와요.
어, 랜덤이에요.
랜덤으로 나와서 저희가 한번 뽑아보려고 하고요.
응.
그 다음에 네, 같이 같이 구매를 할게요.
이건 좀 이따가 살 거고요. 네.
그 다음에는 아 맞다, 디지몬이 또 있더라고요.
친구야. 응.
디지몬? 디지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저희가 못 보여드린 것들이 있었으니까.
그때 없었어요.
네.
아니, 그때 없었어.
그러니까 그때 없었으니까 못 보여드렸지. 막 이렇게 말을 못하니?
알았어. 아구몬.
아구몬, 아구찜 하면 맛있겠다.
귀엽네. 귀엽다.
응.
여기 인형들이, 아, 이거, 이거 넣어놔봐.
막 보면 여기 인형들, 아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이거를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아, 네.
자, 여기 있거든요. 디지몬이 새롭게 나왔나봐요.
어, 이렇게 대구릉으로 나온 것 같아요. 저번엔 없었는데, 네, 최근에 생겼더라고요.
엄청 이쁘다.
되게 디지몬 좋아하시는 분들도 네, 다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세트인가 봐요. 음.
오케이, 그렇고,
음. 음. 아까 저희가 갔던 테라리움은 여기 있거든요, 박스가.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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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여섯 개 중에 네 개니까 뭐 뭐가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네 개? 음.
아마 무게가 좀 다르지 않을까? 무거운 게 잠만보야, 내가 봤을 때. 그렇지 않아?
그런가?
어,
이게 차이가 느껴져?
어 차이가 느껴지죠? 좀.
아, 그래?
어, 얘가 제일 무겁네.
그래, 이걸 사보자, 그러면.
아, 잠만보가 좋아?
상관없어. 아무거나.
아, 저는 그거 피카츄 이상해씨 아니면 여기 보면 퀄리티 괜찮죠?
피카츄가 나왔으면 좋겠긴 이상해 씨? 신형?
네, 이런 것도 있고.
피카츄.
그래서 일단 얘는 메인이 아니니까 하나 골라봅시다. 요거 하나 골라보고, 아, 너 하나 골라 그럼.
어떤 거 고를까? 이거 아까, 이거 아까 그냥 몰라, 처음에 했던 게.
그래, 처음에 처음에 했던 게 최고지 원래.
그래.
요거 하나 하고 또 이제 제일복권 구매하는 걸로 할게요.
응, 아, 그리고 뽑기 같은 것도 있어.
아, 맞아. 뽑기 뽑기 뽑기. 아, 계속 찍고 있었어요?
응.
아, 네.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뮤.
디그다랑 뮤랑 이브이랑 피카츄.
나는 뮤. 아, 얘도 귀엽다. 박힌 박힌 피카츄.
응, 난 피카츄.
네. 요랑 그 다음에 뭐 메인은 제일복권으로 하겠습니다.
응. 제일 복권.
이번에 제일복권은 이거 한번 보여드려요. 아, 나 잠깐 죽는다.
응. 여기는 코일인데요.
이렇게 있네요.
코일 상품은 어, 예전이랑 다르게 에이비씨예요.
응, 그렇네요.
상품이. 그 다음에 last one까지 총 네 개죠. 따지고 보면.
응.
여기 코일 인형 꽤 커요.
코일 여기 있다. 응, 귀여운데?
인형이 B랑 C. 네.
<laughs> 네.
아, 직접 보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일.
<laughs> 코일 귀엽네요.
<laughs> 귀여운.
요즘 요런, 요런 애들이 이제 잘 안 보이니까 인형들이 보통 피카츄류 말고는 항상 있죠, 그래도.
음, 맞아. 응.
하지만 저희는 딱히 바라지 않아요.
<laughs> 아니야, 난, 나 이번에 좀 바랬으면 좋겠어.
항상 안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구매를 일단 결제를 하고 영상 잠깐 끊었다가 가겠습니다.
응. 네. 아, 이제 저희가, 응.
자, 이거 열 개를 이제 자, 구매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까지 여기 있는 요거, 요, 요거죠.
응. 전용 코인, 아, 코인이랑, <laughs> 어, 코인.
네. 코인이요? 아, 쿠인? 아, 네. 그래서 열 개를 뽑아볼게요. 지금 바로.
응.
너, 너가 다섯 개?
응.
할 거야? 해봐. 얼마 없기 때문에 지금 근데 A 인형은 하나 남았어요. 하나. 그렇기 때문에 완전 운이 좀 좋아야 됩니다.
아, 그렇네.
일단 뭐 좀 전 제가 봤을 때 너무 붙어있는 거 하면 안 되더라고.
두 개, 세 개.
이때까지 꽝을 많이 걸려본 사람으로서.
<laughs> 맞아.
아, 꽝은 아니죠? 네.
높은 상품은 걸려보지 못했지.
네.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자, 일곱 개. 여덟 개.
여덟 개.
아, 자, 두 개는 이제 여기 이제 사장님, 사장님분들 자, 하나씩 뽑, 뽑으라고 제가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하도 꽝손, 똥손이어가지고.
네. 네. 하나, 하나 뽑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이건 따로, 따로 놔두죠. 네, 따로 제가 부담감을 드리기 위해서 따로.
<laughs>
<laughs> 자, 이거는 제가 주머니에 넣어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 자, 저쪽 자리에서 이제 또 까고 올까요? 우리는?
아니, 옆에서 이쪽은 코인해, 코인해야
아, 여기서 바로 깔까요? 아, 코인 하고? 오케이. 이건 내 주머니에 넣고.
좀 잡아줘.
알았어. 이거는 내 오른쪽 주머니에 넣고.
<laughs> 굳이 그렇게까지.
<laughs> 아니, 아니야. 구분해, 구분해야 돼.
<laughs>
그래야 재밌지. 요거 코인이거든요? 이거를 여기 넣는 건가? 이렇게?
응. 전용 코인이 있대요.
이렇게 넣고. 돌리면 되나? 오!
오! 오, 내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 나 부산 거 아니지?
오, 파란색, 파란색.
어, 나왔다. 파란색.
뭐지?
음, 음, 어.
일단, 일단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번 더.
나중에 다 같이 까보는 걸로 합시다.
빠르게. 됐다. 오, 신기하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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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번만.
아, 귀엽다, 되게.
헐.
아, 하나 가지고 싶다, 이거.
그러니까 이런 게, 오, 나 빨간색.
어, 빨간색. 느낌이 좋아. 뮤 같아, 느낌이.
일단 색깔은 다르다.
자, 요거 한번 까보, 까보면서 다 같이 해볼게요.
<laughs>
이것도 까보고.
네, 잠시만요.
네.
아, 여기 귀여운 침대에서 이제 한번 까보도록 할 건데요.
네. 항상 저희 전용 자리입니다, 여기.
어, 여기 앉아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앉는 거고요.
이거 어떻게 까는 거야? 네. 아, 이거네.
응.
어, 나 피카츄인가?
어?
아, 이브이네?
아, 이브이.
아, 이브이는 조금 꽝, 꽝 느낌인데. <laughs> 취, 뭐 취향이긴 하지만 하여튼 중복 안 나온 게 어딥니까, 그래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좀. 맞아, 맞아.
이브이 두 개 나왔으면 진짜 끔찍할 뻔했죠?
맞아.
이거 한번 까볼게요. 아, 까, 까기 쉽다, 여기가.
한 번 더, 제발 다른 거.
아, 손, 손, 손.
어, 뭐야.
디그다.
아, oh my god.
아, 아.
벌써 똥손의 느낌이 와.
<laughs> 아니, 아니야. 액땜해, 액땜해.
아, 제발.
여기서 액땜해. 여기서 액땜하고 좋은 거 나오도록 합시다. 자, 디그다 보여드릴게요.
지그다랑 여기 이브이.
디그다랑 이브이.
근데 이브이는 좀 귀여워.
초점 괜찮나요?
이브이는 좀 귀엽거든?
이브이.
지그다가 조금 그렇네.
그 다음에 우리 요거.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응.
뭐?
한번 까보죠. 아니, 이거 여-, 여기, 여기 뜯는 거예요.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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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여러분도 고니처럼 저렇게 뜯지 마세요. 제발. 제발. <laughs> 뭐야? 왜, 왜, 왜? 왜?
라프라스.
아, 똥손. 아, 건이야, 이거 무겁다고 장만 보라고 해가지고 뽑은 건데.
아니, 라프라스랑 뭐지? 이브이 빼고 다 걸리길 바랬는데 라프라스랑 이브이 <laughs> 둘 중에 하나 나왔어.
야, 아, 이거 아까도 보여줘야죠.
아, 맞아 맞아. 여러분 까서 보여드려야죠.
와, 진짜.
아, 잠깐만요. 아.
아니야, 액땜했다고 생각하자거나.
네, 잘 나오고 있나요? 영상?
응, 그럼요.
자, 라프라스 안에 이렇게 저희가 이거 조립하는 거예요. 조립을 해서 마지막에 사진에 이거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네.
자, 이렇게 일단
아이고, 벌써부터 좀 액땜을 좀 많이 한 것 같고요.
자, 우리 이브이랑 디그다 쓰레기는 잘 챙겨갈게요. 쓰레기는 잘 챙기고, 아, 네, 여기 넣어.
쓰레기 제거 넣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복권 한번 꺼내봅시다.
어.
자, 요 두 개가 우리 사장님 분들이 이제 주신 거고요.
네.
나머지 여기 여덟 개가 저희가 깐 건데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네. 우리 거.
아, 우리 거부터 해볼까요? 자, 두 개 여기 놔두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거에서, 우리 거에서 액땜을 하자고.
자, 하나씩 까봅시다.
아, 나도 까보고 싶은데.
두현이 한번 까볼래? 내가 촬영해줄까?
응.
자, 두현이부터 한번 까본대요.
제발.
자, 과연?
B! B 괜찮지 않아?
어, 어. 아니 아니야. 에이비씨 세 개야. 이번에 에이비씨 세 개라니까?
중간이잖아.
B, B가 스트랩이에요. B가 스트랩이고 C가 접시.
아, C.
C, B, C, 에이비씨 세 개, 세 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A가 나와야 됩니다.
B.
저희는 사실상.
아, 맞아, 맞아.
네, 사실상 A가 나와야 돼요. 야, 너무 팍팍 뜯는 거 아니야?
C.
C, 오케이. 골고루 나오고 있어.
어우.
야, 내 차례야. 네 개 뜯었잖아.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거 왜 더 있어?
아니, 그거는 그거라니까.
아.
사장님들 거.
자, 건이가 해보세요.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여러분들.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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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아, 나 팔인 줄 알았어.
<laughs> 여기서 팔이 어떻게 나와?
<laughs> 팔이 왜 나오지? 이래서 생각했어, 나 그래서.
<laughs> 제발.
자, B. 어?
어?
C.
아, 씨.
<laughs>
아! 아!
오케이, 자.
제발.
아, C.
아.
아, 확률만 높여주고 있어요.
진짜 똥손인 거 봐.
팟!
아, 이 깜짝이야.
자, 이제 저희는 역시 이게 오늘 확률이 좀 낮았기 때문에 B가 네 개, C가 뭐야?
뽑아주신 거. 세 개.
왜 C가 세 개야? 하나, 하나 뭐야 이거? 아, C가 네 개. 어, 딱 네 개, 네 개씩 나왔네?
어. 확률만 높여주고 갔는데?
자, 과연 이거는 사장님들이 뽑은 건데
응. 긴장감 있게. 제발, 제발, 제발. 씨, 아, 씨, 씨 왔는데? <laughs> 아.
<laughs> C 하나 남았습니다.
제발.
하나 남았어요, 아직.
제발.
자, 두근두근. 아,
아! <laughs> 아, 행복하다. <laughs> 야, 진짜 우리랑 안 맞나 봐. 매번 와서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맞냐?
이거 제일복권 다음에 이제 미미큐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미미큐가 나오니까 어, 그것도 보여드릴 거고요.
응.
미미큐 다음에는 팬텀, 팬텀 다음에 잉어킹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저희가 더 꽝을 걸릴 수 있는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자, 이거 일단 상품도 수령을 해야 되니까 가서 <laughs> 상품을 수령을 하겠습니다.
네. 아, 우울한 상품 수령.
어, 이거 맞네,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응. 자, 여러분들 요거
응. 너무 아쉽게 다 까.
네, 너무 아쉽게 돼가지고 하나만 딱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뽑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얼마 안 남았, 열한 개 남았대요. 열한 개.
응, 응.
열한 개 중에 하나가 A입니다. 하나가 A.
맞아.
십분의 일, 십 퍼센트 확률 거의. 제가 봤을 땐.
제발.
느낌이 오는 걸로 해야지.
나 제발 뽑아줘.
아, 제발 잠깐만. 아, B 오는 걸로 해야겠어. 아, 이건 아니다.
제발.
아, 이것도 아니야. 아, 이것이야, 이거.
그렇게 에이번이 다.
자, 이거.
<laughs> 제발!
이거 진짜 나오면 근데 좀 웃기다.
제발.
에이, 근데 내가 봤을 때 십 퍼센트 확률이라서. 또이! 아, <laughs> 아 역시 비상.
아우, 아우, 똥손.
아, 네. 아, 괜찮아. 뭘 똥손이야. 당연한 거야.
아, 그래.
어.
괜찮아.
뽑는 사람 이상한 거야, 여기서는.
그치?
맞죠? 네. 그러면 저희는 B, B 다섯 개.
진짜 안 나온다.
<laughs> 진짜 안 나온다고.
하나, 둘, 셋, 넷.
<laughs> 선생님도.
B 다섯 개, C 여섯 개.
네.
아싸, 접시.
B가 음 이거 여기서도 고르.
아니, 고, 고르셔야지. 아.
아, 맞다. 여기서 뽑는 거지, 참.
야, 종류 하나씩 막, 우리 많으니까.
자, 끝나, 끝, 끝나지 않아요, 뽑기가. 뽑기를 해도. 다섯 개.
헐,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이거 다른 게 해야 돼.
가방걸이 같은 거.
어, 스트랩 같은 거. 하나, 둘, 셋.
둘,
뽑아봐.
넷. 몇 개 뽑아야 되는데?
어, 넷. 하나 더, 너가.
응. 다섯.
다섯 개 하고, C가 여섯 개네요.
C 여섯 개. 여기 있다.
C는 뭐,
거의 두 개, 두 개 빼고.
그냥, 그냥 요렇게 여섯 개, 이렇게 그냥 이렇게.
<laughs> 아니야, 저 골라가.
<laughs> 아야, 왜? 골라가? 이렇게 여섯 개 하면 되지, 그냥. 자, 여섯 개.
<laughs> C 진짜 많이 뽑았다, 야.
어휴, 접시, 어, 조금만 접시에요, 이거는. 나중에 확인해 볼게요.
음.
요거는 이제 드리고, 선생님도 이거.
응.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요거 뜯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기 침대로 왔고요. 저희 개봉 하는 곳이죠.
까볼까, 까봅시다. 어떤 접시인지. 오, 이런 거 봐봐.
오! 야, 여기서 이제 과자 이런 거 넣어.
아니, 퀄리티가 좋아. 어.
아, 아, 이거 내 거 깔 거고. 아, 저거 떨어졌어. 저거 주워줘.
뭔데 이거? 어디서 떨어졌는데?
똑같은 것만 안 겹쳤으면 좋겠다. 너 뒤에 있어.
똑같은 거 나올 수도 있지.
오!
오, 이거 이쁘다.
헐, 이거 좀 이쁘다.
I love 코일이네.
응. 오, 오.
자, 이거 한번 까볼게요.
안 깨지게 조심해야겠어.
네.
호이. 아!
아, <clears throat> 네, 똑같은 거.
<laughs> 벌써부터 똥손에게. 아, 근데 이거는 두 개 빼고 다 우리가 가져가는 거여서 어쩔 수 없었어.
어, 어쩔 수 없죠. 뭐 같은 거 겹쳐도 어쩔 수 없습니다. 어, 다른 거다.
어! 어, 다른 거다!
어, 다른 거다. 어, 이쁘대.
헐. 야, 이쁜데?
어, 여기에 쿠키 놔두고 먹으면 딱이겠네. 한 두 번 먹으면 없어지겠네.
<laughs> 맞아. 내 양으로는 너무 부족.
<laughs> 오, 그래도 다른 게 많이 나왔어요.
오! 헐.
이렇게.
종류 예쁘다.
음, 이쁘네요.
딱 하나만 겹치고, 이거는 좀 그나마 똥손을 벗어났네요.
음, 하나만 겹쳐 나머지 다 안 겹치네요. 자, 이번에, 이번에는 B번. 이거 스트랩이거든요. 스트랩인가 뭐.
근데 왜 스트랩이라고 해?
나 몰라. 스트랩이 아니라 이거 이름 뭐더라? 하여튼 가방에 매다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응, 은색 그 동글동글한 걸로 돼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일본 게 잘 안 뜯어지더라고요.
맞아, 맞아.
항상 느끼는 건데. 아, <laughs> 다 찢어버렸다. 어, 크네.
상자를 거의 부쉈. 헐, 이쁘다.
음, 이건 괜찮네요.
야, 이쁜데? 야, 나, 나도 좀 까보고 싶어.
음. 아, 알았어, 알았어. 두현이가 까게 해줄게요, 여러분들.
박력두연.
음, 음. 음.
상자를 다 찢어버리.
다 찢어버렸네.
오! 야, 이거 근데 좀 이쁘다.
어, 이쁘다. 땅 까줘.
다른 것보다 더 이뻤던 것 같아.
음, 다른 거는 좀 작았는데 이번에 시리즈는 좀 크네요.
가방을 좀 달고 다녀도 티날, 티나는 정도?
네, 네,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하나 달고 다녀야겠다. 아, 똑같은 거네.
어? 아, 달라.
어? 달라?
응, 달라.
어, 뭐야, 진짜네? 다르네? 아, 얘는 코일 세 마리고 얘는 레어 코일이다. 얘는 진화형, 얘는 코일 세 마리.
아, 그런 게 있어?
음, 코일 진화하면 레어 코일이잖아.
잘 몰라.
바보죠?
지금 여러분들 오시면 이제 어, 코일이 제이복권 한 열 장 정도 남았기 때문에 다 구매하시면 A상과 네, 겹치네요.
겹쳤다.
A상과 라스트 원상까지 받아갈 수 있는.
근데 아마 영상 올라갔을 때쯤은 이미 딴 걸로 바뀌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아마 다른 분이 와서 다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아, 안 뜯겨. 됐냐? 알았어.
또, 또.
빨리 빨리 빨리.
뭐야?
오, 두 개, 두 개씩.
두 개, 두 개. 다 됐지? 다섯 개?
응.
네, 이렇게 저희는 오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요거 이제 테라리움이랑 이제 접시들, 그 다음에 요거 스트랩, 그리고 아까 그 가차까지 해서 마지막에 사진으로 저희가 넣어드릴게요.
네. 응. 마지막 사진에.
오늘은 홍대 크리미디디에 대해서 오랜만에 또 제이복권 했고요.
I love 코일.
네, 일본 뽑기 했는데 다음에 또 이제 미미큐 막 이렇게 들어오면 또 계속해서 진행하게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다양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뭐, 미미큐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